SK가스는 우체국 물류지원단과 친환경 LPG 1톤 트럭 생태계 공동 구축 및 소포 배달원 상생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19일 밝혔다. SK가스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친환경 1톤 트럭 생태계 구축을 통한 대기질 개선 기여, 소포 배달원 복리 증진을 위한 상생 지원 등을 우체국 물류지원단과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 SK가스는 우체국 물류지원단과의 협력으로 소속 소포 배달원이 LPG 연료 사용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제반 정보를 제공하고 소포 배달원 복지 증진에도 힘쓴다. 전국 800여 개의 SK충전소에서 사용이 가능한 전용 멤버십 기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해 1톤 트럭 운행, 소포 배달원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연료비 혜택을 제공해 상생을 위한 동반자로서 적극 지원할 방침이다. 양사는 친환경 LPG 1톤 트럭 기반의 상생협력 관계를 지속적으로 논의해왔으며 우체국 물류지원단에서는 지난 5월 전체 직영 차량에 대해 기존 LPG 1톤 트럭 대비 성능이 대폭 개선된 신형 LPG 1톤 트럭으로의 전환을 최종 결정했다. 신형 LPG 1톤 트럭은 전기 트럭 대비 짧은 충전 속도와 긴 운행거리로 화물 적재가 많고 추운 겨울에도 운송해야 하는 어려운 환경에서 전기 트럭보다 적합하다고 평가되고 있다. 기존 모델의 약점이었던 낮은 출력과 연비, 수동기어 모델만 생산되는 부분도 경유 1톤 트럭 수준의 강한 출력, 높은 연비, 자동 기어 장착 등으로 차량의 모든 부분이 개선됐다. 신형 LPG 1톤 트럭은 경유 트럭 대비 미세먼지 배출이 적어 주거지역을 주로 운행하는 소포 차량을 신형 LPG 1톤 트럭으로 전환하면 주거 대기 환경 개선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연료비도 경유보다 저렴해 소포 배달원들에게는 최적의 대안이 될 수 있다. 박찬일 SK가스 에코에너지 본부장은 소포 배달원과의 상생과 친환경 LPG 1톤 트럭으로의 생태계 구축을 위해 함께 노력하겠다며 앞으로 더욱 적극적인 협업을 통해 실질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이지훈 우체국 물류지원단 소포사업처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당사 LPG 1톤 트럭 운행 예정인 소포 배달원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가 친환경 모빌리티 운행 환경 조성에 도움되기를 바란다고 밝혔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